박수로 네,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어차피 너보다는 건강하게 오래 살 것 같은데.
돌준맘이야. 지금 너무 정신없어요. 아.
혹시 다음 주 일요일 날 일정 있으세요?
저 다음 주 일요일에 우리 벨라 돌잔치 하잖아요. 아, 맞다. 피디님도 그때 오시겠어요?
아유, 오빠 준비가. 아, 예쁘게 해놨네, 그래도. 너무 예뻐요. <laughs> 대표님, 여기 한마디 해주세요. 저 유튜브.
아, 네.
네.
데코를 맡은 고리크입니다. 저희 진짜 오래된 인연이고요. 항상 좋은 일, 기쁜 일 있을 때마다 찾아주셔서 진짜.
원래 더 예쁘신데 오늘 초췌.
네. 아, 진짜 밤을 새가지고.
<laughs> 저 옷 갈아입고 올게요.
네.
네.
다정하게. 그렇지. 벨라야. 얘들아. 얘들아. 벨라야. 됐습니다. 네.
뽀뽀 한번. 오케이, 그렇지, 그.
<laughs> 손님, 어떡해.
아무것도 다 준비해왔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
너무 힘드시죠?
아, 힘들진 않은데 정신이 없어.
드레스 앞으로 몇 벌 남았나요?
이거밖에 없어.
어, 이거세요?
<laughs> 한복 입어요, 이제.
너무 예뻐요.
이거 하고.
너무 예쁘겠다.
내빈 여러분들께 우리 엄마 아빠를 대신해서 미리 저는 오늘 행복한 또 생일 파티에 사회를 맡게 된 이필립 집안의 전문 사회자, 네, 개그맨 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로 네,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일 노래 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벨라의 생일 축하합니다. 벨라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우리 벨라 너무 토실토실 <laughs> 아니 예쁘죠?
우리 로니 아빠 손잡고 자 입장해주세요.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뭐 실도 있고요. 자, 우리 엄마는 우리 벨라가 뭘 잡았으면 좋을까요?
한사봉이요.
판사봉. 오, 아니 의외네요. 저는 진짜 그거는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 왜 어떤 의미로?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어요.
공부 잘했으면 좋겠어요. 아빠가 공부 못해요? 우리 아빠는 벨라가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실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실? 오, 왜?
그냥 오래 오래 건강하게. 예.
아니 어차피 너보다는 건강하게 오래 살 것 같은데. 벨라 돌잡이 갑니다. 딴 딴 따다단 딴 따다단. 자, 벨라 한번 잡아보자. 자, 잡을 똥말똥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아! 이거 진짜 상품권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치? 아유, 야, 이거요, 라비앙이요, 4살 때부터 바르잖아요. 진짜 이뻐집니다. 예. 다들 뭐 나이 40 먹고 바르려고 하는데 4살 때부터 발라야 돼요. 예. 그래야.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제 친구들도 저의 노래를 거의 못 들어봤을 것 같은데 노래
그러니까 저도 이 노래를 오늘 처음 라이브를 들어봤거든요. 듣고 느낀 생각이, 아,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구나.
저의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제가 사실은 이제 장녀이기도 하고 혼자서 해내가는 것들이 많았으니까 부모님은 당연히 대단하고 감사하지만 아기를 낳기 전까지는 그 정도의 마음을 좀 헤아리지 못했는데 아기를 낳고 보니까 또 완전히 다른 엄마의 세계, 그리고 감내하고 노력하고 헌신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네, 그래서 모든 세상의 엄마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요.
자, 그럼 우리 남성분들, 예, 우리 여기 계신 아버님들, 옆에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아내분들에게 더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벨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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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라.
벨라야 생일 축하해.
벨라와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린 친구의 모습이 처음이어서
당연히 오늘 인상 깊었던 거는 벨라 엄마가 노래하는 거 감동적이었고.
아, 필립 오빠 눈물 흘린 것도 눈물 훔친 거 우리는 봤잖아.
아, 맞아.
이쁜 벨라가 또 태어나서.
벨라 벨라 벨라.
벨라, 넌 이렇게 별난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다.
네.
벨라 앞으로도 행복이 불어나, 건강도 불어나, 이쁨은 더 불어나.
네. 그리고 건강하지 않으면 벨라 사랑해.
안 돼.
대표님 이제 식사하세요? 어떡해, 고생하셨어요.
힘이 없어서 밥을 먹어야겠어.
<laughs> 어떠셨어요?
아, 이제 끝났다.
우리 HyunSunPing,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뭐요?
현선이가 어디까지 우리를 이용해 먹을 건가. 예, 이렇게 유튜브까지 우리를 끌어들여서.
그만큼 이 매력 있는 박현선의 유튜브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안 하면
예, 그렇습니까? 안 돼! 현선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난 사랑한단다. 그만하라고 이제.